그래서 저희 시청자분들께 저희 채널명이 고자새끼에서 오늘 내일 바뀌었다라는 거를 오늘 좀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예. 그래, 오늘 그 작년 이맘때쯤에 제주도에서 왔네요, 그죠?
예, 딱 우도에 있었던 날이죠.
그러고서 예.
팔월 이십오일.
그게 일 년밖에 안 됐다는 게 참 한 십 년 지난 것 같은데
아,
그동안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저희 딸내미가 초등학교를 들어갔어요.
아, 일 학년인가요 이제?
예, 이제 초등학교 들어갔는데 딸내미가 우리 아빠 유튜브 한다고 그래서 물어봤나 봐요, 친구들이.
와, 예.
어, 유튜브 신기하다. 뭐 채널명이 뭐야? 물어봤는데 우리 아빠 고자새끼라고.
아,
그래서 이게 좋지 않다. <laughs> 여러모로 좋지 않다 해가지고 나의 저의 삶도 그렇고 누구한테 설명해주기가 되게 저기 예, 여러 가지 막 부연 설명을 해야 되고 저도 이제 아기 셋의 아빠가 됐기 때문에
고민이네요. 예. 아, 근데 참 저희가 채널명이 원래는 이게 고자새끼 그 뜻이 아니지만, 근데 저희가 둘 다 갑자기 이렇게 아기가 생겼어요.
예, 예,
셋째가. 저희는 먼저 태어났고, 지금 형님 몇, 육, 육 주?
예, 예, 아니 지금 이제 저기 육 점 사 센티미터
육 점 사 센티미터. 그러면 몇 주인가요? 그 정도면?
한 십이 주? 십이 주 정도 되는 거예요.
아, 입덧이 시작 한창이실 텐데.
이게 이, 예, 이, 이, 거의 이제 끝날 무렵이긴 한데 아직도 있긴 했어요. 이게 저희가 셋째를, 셋째는 보통 계획을 하지 않잖아요.
예.
어, 이게 저희
아들. 아, 아직 모르죠.
아직 모르겠어요. 아직 이게 저,
아, 아버지 모르죠. 두 달 정도 더 있어요.
저희의 채널명 때문이 아닌가. 이게 내, 어, 어, 잠깐 그 뒤로 이어지지 않기 위해서 그 채널명을 바꿔야 되지 않을까.
넷째는 아,
저희 자식들에게 저희 우리 아버지 고자새끼라고 저기.
저희 시청자분께서도 한 분이 형님들 왜 이렇게 멋있는데 채널명이 왜 그러시냐.
예. 아,
아,
그래서 저희가 추구하는 그 방향 주제가 이제 낭만, 감성인데 그거를 이제 좀 더 순화시켜서 고자새끼 이제 고기 자전거였지만 이제 고기를 이제 예, 예,
아, 아, 제가 이제 고기 일을 안 하기 때문에 그 고자의 고기, 고자가 원래 고기 때문이었는데 굳이 해야 되나.
예, 그래서 고자 고기 자전거 삼시세끼인데 고기가 없어진다 해서 자새끼로 하기에는 <laughs> 좀 뭔가 이상하기도 하고 그래서 아예 바꿔보자.
예.
예, 좀 그 딸내미 자식들이 얘기하기에도 조금 떳떳한.
아, 우리 아빠, 우리 아빠 채널명이 고자새끼다.
예.
이건 진짜 생각을 저희가 못했는데 이제 이제는 그런 문제 때문에 고민을 하게 됐어요.
예. 예. 예.
채널명을 바꾸려고.
예. 그래서 감성, 낭만이라고 봤을 때 오늘
저희 컨텐츠의 핵심 키워드 낭만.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낭만이죠. 자전거도 있고 뭐 기타도 있고 한데 낭만이 키워드니까.
예.
근데 혹시 뭐 생각 아, 아 브롬톤이 아니고요.
대표 브랜드는 바버. 아, 아, 브롬톤. <laughs> 예, 아무튼.
<laughs> 영국 쪽이네요.
예. 그, 그 느낌을 살릴 수 있는 여러 가지 문구들을 생각해 보다가 예, 정하게 됐는데 그게 바로 이제 오늘 내일.
네. 아, 오늘 내일.
<laughs>
오늘 내일을 생각한 게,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예, 그 이게 낭만이라는 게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하루를 의미 있고 행복하게 보내자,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오늘을 마지막인 것처럼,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그게 낭만의 거의 본질이다.
예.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예, 예. 예. 예, 저희가 오, 요, 보통 살기에는 이제 멀리 결과를 두고 막 달려가면서 꿈꾸면서 오늘을 희생하는 약간 요런 느낌이었다면 저는 어, 그러기에는 너무 조금 맞지 않는다.
살죠. 어. 그렇죠. 너무
좀 맞지 않는다. 좀 쉽지 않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행복한 삶이 <laughs> 이 행복한 삶이 오늘이 행복하면 과거가 행복해지는 거고 또 미래도 행복해질 거라고.
어. 내일도 멀죠.
예.
솔직히, 솔직히 말하면 그냥 오늘이 맞는데, 그죠?
예. 예.
그죠?
예.
그 오늘 내일.
그죠, 그죠. 예.
아,
우리 그래서 그렇다고 우리가 오늘 내일 한다는 건 <laughs> 아니고, 예.
오늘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자.
그, 아,
그런 마음을 표현하자. 그런 하루를 표현하자. 약간 이런 느낌.
아, 잘못 들으면 오해할 수도 있는데 그냥 막 살자 이런 느낌으로 볼 수도 있겠.
예. 그, 좀 잘못 생각하면 이 새끼들 한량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일 수 있는데.
아, 그리고 저희가 그래도 할 건 다 하잖아요.
아, 예, 그쵸, 그쵸.
열심히 일도 하고
예. 일터에서의 또 책임감, 가장으로서의 책임감.
업무, 예, 책임감 있게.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한 지금 칠, 팔 개월 만에 만, 만난 거죠.
예, 그쵸, 그쵸.
예.
저도 이제 입지를 다지고 좀 뭔가 확실한, 예.
예. 그렇죠. 한마디로 저희 앞가림을 하면서 노는.
예, 그죠, 그죠.
예.
이게 뭔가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주변에 일하시는 분들 보면은 뭔가
예.
이렇게 웃음이 없으셔. 이렇게 오늘의 오늘 다 녹여서 얼마나, 예, 얼마나 먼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오늘이 지금 당장이 괴로운 느낌.
삶에 내일의 예, 미, 음.
아, 그게 좀, 좀 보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미래를 확실하게 준비하지만 오늘도 충실하자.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이게 또 저희
아이들 대하는 것도 내가 피곤해서 이렇게 쓰러져서 쉰, 쉬다가도 아, 이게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 지금 내가 어, 가만히 있을 수 없다.
예. 가만히 있을 수 없는 와이프,
아이들에게 뭔가 좋은 시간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원동력이 되기도 하고 힘이 되기도 하고 에너지가 되기도 하고.
예. 와이프한테도 그렇고요.
그렇죠, 그렇죠.
아, 당연한 거죠.
와이프한테도 마찬가지. 예, 그렇죠, 그렇죠.
내일 하지 뭐 이런 게 이제 저희한테는 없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오늘 다 해야 되는
아, <laughs>
그런 느낌으로.
아 오늘 예, 저 저도 딱 이게 한번 들, 들었을 때 형님이 아까 잠깐 말씀하실 때 바로 그냥 어, 입에 착 붙기도 하고 또 제가 생각했던 그런 방향이기도 하고 오늘 내일 아 진짜 고자 새끼보다 낫네요.
오늘 내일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아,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죠, 그죠. <laughs> 예,
그래서 저희 시청자분들께 저희 채널명이 이제 이렇게 돼서 고자새끼에서 오늘 내일로 바뀌었다라는 거를 오늘 좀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예, 예. 그죠, 그죠. 오늘 내일. 아, 이것도 비관적인가 <laughs> 모르겠는데.
근데 이런 것들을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뭐 저희 저희 채널이니까요.
예,
싫으시면 뒤로 가게 누르시면 됩니다.
예, 그, 뭐 저기 좋아하게 되게 될 거예요, 저기.
<laughs> 아 그리고 저희가 이걸 안 돼. 오백 명이 넘었어요.
아, 네, 네, 맞아, 맞아.
네.
아, 맞아.
저희를 좋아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신 시청자들, 시청자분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구독자분들.
예, 예,
아, 구독, 구독자분들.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아, 오백 명이 또 훌쩍 넘었어요.
예, 그동안 자주 올린다고 올렸는데 좀 이제 좀 워낙 바빴다 보니까 저 여름에는 또 일이 있어가지고 너무 바쁘다 보니까 지금까지 쉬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꾸준히 계속 늘더라고요.
네. 계속 늘더라고요.
어, 이게
참 신기했어요.
그런 회복, 그런 행복을 느끼고 싶은 분들이 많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분들이. 그러니까 저희가 자전거, 노, 노래 뭐 이런 것도 있지만 핵심은 그 낭만, 그 삶에서 행복을 찾자.
네.
뭐 그런 거죠? 네.
그죠, 그죠.
그러면 오늘은 저희가 또 간만에 온 여주보에서
네. 자전거 살짝, 좀 살짝 타고
자전거도 타고 또 노래도 한번 부르고
이렇게
네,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clears throat>